한번 빼내요. 빼내요.
분명히 이곳에 예수님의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멘.
천막이지만 우리가 모인 곳, 성도들이 모인 곳은 교회입니다. 예배 처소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세요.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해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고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 백일순 우리 권사님이거든요. 권사님이 다니시는 이 교회에 담당하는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이 권사님이랑 제가 처음 만나서 교제할 때 이렇게 귀한 일들 하신다는 거 듣고 제가 너무 감사했고 또 기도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제가 와보고 싶었는데 이 기회가 계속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권사님 얘기하다가 너무 와보고 싶어서 한번 불러달라 했더니 감사하게도 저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추운 날 또 이렇게 나그네님들, 이렇게 어르신들 만나게 돼서 참 감사하고 또 함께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또 이곳에서 또 함께 또 하나님을 부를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시간 또 제가 짧게 말씀을 나눌 텐데 또 귀 열어서 잘 들어주시고 또 마음으로 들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이러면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깨달아도 깨달지 못하면 100번.
네, 맞습니다.
우리 제가 말씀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이사야 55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이 성경이 쓰여진 때가 굉장히 오래전에 옛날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한 명의 선지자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한 말씀을 전했어요. 그게 뭐냐면 그 당시에 사람들이 나라를 잃었어요. 또 집도 잃었고 가족도 없고 이제는 갈 곳이 없어서 방황하고 길거리에서 먹을 것이 없고 배고파서 죽어가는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이 부른 한 사람을 보내서 이 말씀을 나눴어요. 야, 니네들아 먹을 곳 없지, 살 곳 없지, 갈 곳 없지. 내게 아무것도 안 가져와도 되니까 내게로 와라. 내게 꼭 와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포도주와 젖, 우리로 말하면 밥과 먹을 것과 살 집을 주겠다. 그러니까 내게로 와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두 가지를 주시겠다 했어요. 하나는 지금 배고프잖아요. 지금 갈 곳이 없잖아요. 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게 나오면 내가 일단 배부르게 해주겠다. 일단 입을 거 주겠다. 일단 집을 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요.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가요? 내가 죄가 많아요. 이런 생각 하지 말고 무조건 나와라. 술 먹어도 나와라. 주님 나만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을 너 이거 잘못했어. 너 이거 없잖아. 너 내게 올 때 이렇게 입고 오면 안 돼. 너 돈 왜 안 가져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나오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맞아주시면서 야, 너 배고팠지? 야, 너 힘들었지? 너 어려웠지? 이런 얘기하면서 하나하나 맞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먹을 것을 먹게 하시고 입을 것을 입게 하시고 주님께서 쉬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한 가지를 더 약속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너희가 이제 배불렀지? 그런데 나를 믿고 따르면 내 영적인 충만함을 채워주겠다.
아멘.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주겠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죽어도 하나님의 나라 가는, 죽어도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길을 주겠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배부르게 하는 것으로만 끝내려고 하지 않아요. 그거는 믿지 않는 사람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상의 너가 배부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영혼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 가서 이 세상에서 누렸던 정말 힘든 것들, 아팠던 것들, 그것들 다 없이 행복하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항상 즐겁게 하나님 찬양하면서 살게 해주겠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확실한 변함없는 은혜라는 것이죠. 그 이후로 이제 수천 년이 흘렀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세요. 아무것도 없어도 돼. 너가 먹을 것이 없어도 돼. 집이 없어도 돼. 병들어도 돼. 하나님께로 나오면 내가 먹을 거 줄게. 내가 너를 쉬게 해줄게. 내가 네게 입을 거 줄게. 그리고 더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나라의 충만한 보화들을 네게 줄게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백일순 권사님과 또 밀알 나그네 선교회 섬기시는 분들이 또 귀한 또 음식들을 또 나눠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 충분히 먹고 배부르게 먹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이 권사님과 이 섬기는 분들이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말씀, 또 복을, 생명을 함께 먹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먹고 내가 내 영혼도 배부르고 내 마음도 배부르고 내 배도 부르고 이래서 기쁨을 얻고 충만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야, 다른 사람 나 죽으면 어떡하지? 내가 병들어서 이제 죽으면 갈 데가 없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죽으면 하나님이 더 좋은 곳에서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천국의 도성에서 평안하게 살 것을 기대할 소망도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음식을 먹고 돌아갈 때는 예수님을 함께 마음에 품고 생명을 먹고 돌아가는 귀한 발걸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 우리에게 또 입을 것을 주심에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보다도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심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우리 나그네님들이 어디서 무엇 하든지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항상 굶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프지 않도록 돌봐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손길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들의 마음에, 이들의 가슴에, 이들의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십자가가 새겨져서 이들이 이 세상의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원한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나그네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를 위해 섬기시는 우리 백일순 권사님, 또 섬기시는 모든 돕는 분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이들의 손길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항상 이들이 섬김으로 지치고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은혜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치유하심과 함께하심이 함께 예배하는 우리 나그네님들과 또 섬기는 밀알 나그네 선교회 그리고 백일순 권사님 위에 또 이곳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주의 선하심 인하여 주님 온유함 잊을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의 선하심.